하마터면 일본의 함정에 빠질 뻔했다. 일본은 한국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다가 한국의 발빠른 판단으로 인해서 그 속내가 드러나 이제 본격적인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본이 이렇게 한국을 곤란함에 빠지게 하려는 것은 최악의 국내 상황 때문입니다. 아베 정권부터 등장한 유치하기 짝이 없으며 무례한 외교인 한국 때리기를 여전히 하는 것인데요. 일본에서는 사상 최악의 올림픽 상황이 여전히 전개되면서 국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림픽 개회식까지 10일 정도만 남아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그 문제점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선 해외에서 일본에 입국한 선수단은 일본에 오자마자 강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 요트팀은 일본에 도착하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조직위에 강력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합숙훈련 장소로 조직위에서 정해준 호텔에서 숙박을 했는데 전혀 방역장치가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버블 방역을 매우 강조했고 공항에서부터 숙소까지 가는데 거의 10시간이 걸릴 정도로 입국 과정이 지루하고 매우 복잡했지만 방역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선수들은 일본 정부 지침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막상 호텔에 도착한 선수들은 그냥 그곳이 일반 호텔과 다를 게 하나도 없으며 심지어 그곳에는 일반 관광객들에게 오픈이 되어 있고 식사도 같이 하는 등 방역장치가 하나도 제대로 된 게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버블 방역이냐며 선수들이 하나도 버블 안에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합숙 훈련을 하다가 감염되면 그대로 올림픽은 종료되고 선수들은 격리 후 귀국길에 올라야 합니다. 하지만 이는 중국팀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똑같은 상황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말로만 버블 방역이지 실제로는 선수를 보호하는 방역 지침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 일본에 도착한 선수들의 말입니다. 다행히 한국은 지리적으로 가까워 현지 적응훈련 기간을 짧게 가지면 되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은 장시간 비행 뒤 시차 적응 등 현지 적응과 합숙을 며칠 이상 해야 하는 상황에 혼잡한 호텔에서 일반인들과 섞여 지내는 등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일본의 방역에 위험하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도 경기 전까지 감염 방지를 위해서 최대한 알아서 조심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일본 올림픽협회는 한국 선수단에게 매우 엄격한 검사를 적용할 것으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국민들도 해외 선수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위험에 처하는 것은 쌍방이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유명 수영 대표 선수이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후보인 마이클 앤드류는 50, 100, 200m 자유형에 출전해 금메달을 노립니다만 그는 일본에 대놓고 백신 접종을 거부하고 입국한다고 선언한 상황입니다. 그는 나는 프로이고 백신 접종을 하면 며칠 동안 휴식을 취해야 하기 때문에 접종을 거부한다 라면서 일본의 백신을 안 맞고 들어가겠다며 자신 마음대로 결정을 내리는 모습입니다. IOC 규정상 코로나 백신은 강제가 아닌 것으로 했기 때문에 그는 일본에 격리 없이 입국합니다. 일본 국민들은 하나같이 비판을 쏟아내며 그렇다면 14일간 무조건 격리를 해야 한다며 화를 냅니다. 하지만 도쿄올림픽 조직위는 85%의 선수들은 백신 접종을 완료했고 15%는 어쩔 수 없다는 입장이며 거의 모든 선수가 격리 없이 올림픽 선수촌에 그대로 입장할 예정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상당히 많은 숫자의 선수들이 백신을 안 맞고 올림픽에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그들은 올림픽 식당도 같이 이용하고 선수촌을 활보하는 등 적지 않은 우려를 낳고 있기 때문에 역시 한국 선수단들은 최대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백신을 잘 맞은 국가에서도 일본에 와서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선수단은 거의 모든 선수가 백신을 접종했고 국가의 백신 접종률도 매우 높습니다만 공항 검사에서 선수단 중 한 명이 코로나에 감염되어 격리시설로 보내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가장 백신 접종률이 높은 이스라엘조차 선수단이 감염되어서 도착했다며 현재 이스라엘이 델타 변이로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백신 접종률이 높다고 안심할 상황이 아니라며 올림픽이 진행되는 도중에 선수촌 집단 감염으로 올림픽 자체가 공중 분해될 가능성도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일본 정부의 유일한 목표는 올림픽을 별탈 없이 끝내는 것이라고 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전혀 다른 구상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본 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올림픽 선수단의 버스 투어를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선수들이 선수촌에만 있으면 너무 지루하고 도쿄를 체험하게 해주고 싶다고 언급하면서 이는 선수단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일본의 문화를 알리고 관광 홍보의 목적도 있다고 전한 것입니다. 막상 무관중을 결정해놓고 선수단이 도쿄 시내를 활보하게 하는 이러한 구상이 발표되자 결국 이러한 여행 프로그램은 일본 국민은 물론 선수단도 동시에 위험하게 만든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산케이 신문은 NBA의 케빈 듀란트나 테니스 스타 로저 페더러와 같은 슈퍼스타도 만날 수 있을 것이라며 곧바로 일본 정부를 두둔하는 기사를 냈지만 대부분 일본 국민들은 제정신이 아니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처럼 일본 내부는 현재 올림픽으로 인해서 극도의 아비규환 상태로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한국에 대해서는 한일 정상회담을 미끼로 한국을 방일하게 하려는 꼼수를 보였습니다만 한국 청와대에서 일본이 품격 없는 태도를 보인다면 갈 수 없다는 강경한 자세를 보여주면서 이제 일본이 사실상 한국을 초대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으로 보고 다음과 같은 속내를 드러냅니다. 원래 일본은 한일 정상회담에 한국을 오게 해서 도쿄올림픽의 장식용으로 활용할 예정이었으나 한국은 지금 흐름상 한일 정상이 만나는 것은 양국 간 해결의 의제가 없으면 불가능하다고 선을 긋자 즉각 자신들의 숨겨왔던 속내를 드러내며 이제 한국을 본격 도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차피 한국을 초대하기가 어려워진 상황이라면 한국 기분을 망쳐놓겠다는 심산인 것입니다. 바로 매년 펴내는 방위백서를 올림픽을 10일 남기고 전격 공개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공개된 2021년 일본 방위백서는 17년째 독도 영유권 주장을 이어간 것은 물론이고 한국에 대한 부정적 기술의 수위를 기존보다 훨씬 더 높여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평화의 제전인 올림픽을 10일 앞두고 한국의 독도 문제를 다시 한번 거론한 셈입니다. 또한 한미일 관계에서 한국이 모든 동맹관계를 망치고 있다는 논조를 방위백서에 실었습니다. 방위백서에서는 한국이 미국과의 관계도 망친다면서 한일 국방협력에 대해 한국 방위당국 측에 의한 부정적 대응이 계속되고 있어 한미, 한미일 협력이 손상되지 않도록 한국 측의 적절한 대응을 강하게 요구해 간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은 황당하기 그지없는 왜곡인 것입니다.
한국은 미국의 요청에 따라서 일본과 그래도 대화는 해보려고 전향적인 메시지를 일본 측에 보냈으나 일본은 한국 측의 대화의 노력을 모두 무시했으며 G7에서 약식 회담조차 끝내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신들은 노력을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미국과의 동맹이 한국 때문에 망가지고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전형적인 적반하장식의 뻔뻔한 말을 기술하고 있으며 오히려 한국 보고 동맹 책임을 거론한 것입니다. 또 작년 방위백서에서도 해상자위대 욱일기, 레이더 조사, 지소미아 등을 한일 문제로 거론했지만 올해는 한국군의 독도 방어훈련까지 문제 삼았습니다. 한국군의 훈련을 중지하라는 압박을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은 결국 독도 영유권 문제를 전 세계로 알리겠다는 심산도 들어가 있습니다. 방위백서 영문판을 보면 일본을 둘러싼 안보 환경을 설명하면서 동북아시아 지도 동해상의 독도 위치에 작년에 이어 올해도 다케시마 영토 분쟁이라고 일본 영토로 독도를 표기해 놓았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 한국이 실효적으로 지배하는 독도가 한일 영토 분쟁 지역이라는 인식을 퍼뜨리려는 의도입니다. 또한 올해는 한국 국방비에 대한 설명을 대폭 늘려서 일본보다 국방비가 많아지고 있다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일본 자민당 내부에서도 한국의 국방비는 밀리면 안 된다면서 강력하게 경계하며 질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은 한국에 대해 전혀 우방이 아니라 사실상 경계 대상 혹은 적국에 가까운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번 방위백서에 더욱더 수위를 높여 게재하면서 한국과 관계를 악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 보고는 한일 정상회담에 오려면 15분 정도가 적당하다며 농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은 한국을 함정에 빠뜨리고 도발을 합니다만 한국은 쉽게 일본의 수법에 넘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도 일본의 수법이 너무나 유치하기 때문에 청와대에서는 이용당하지 않고 강하게 대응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은 신경을 끄고 내부적으로 너무나 많은 모순과 혼란부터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